자, 재래식 화덕 뭐가 달라지지 않았습니까? 어, 여기를 이제 날씨가 추워서 아무래도 씻을 때 좀 문제가 있어서 화덕을 개보수했어요. 짠! 이렇게 보면 뭐가 굴뚝이 생겼죠? <laughs> 굴뚝이 생겼고, 그 지금 풀들이 많아서 지금 풀들을 좀 말리고 있어요. 여기도 좀 풀들을 말리고 있고, 이건 뭐냐면 밑불 쓰려고요. 음. 자! 어? 바뀌었죠? 주방이 굉장히 커졌습니다. 자, 보세요. 주방이 얼마나 커졌나. 자, 보겠습니다. 주방 큰 거 보세요. 주방이 저만큼 커졌어요. 주방이 많이 넓어졌죠? 아주 쾌적해졌어요. 이제 비가 와도 식사를 하는데 전혀 염려 없이 이제 토담집에 안 가도 될 것 같아요. 이거 워낙 넓어서. 보세요. 여지껏 모았던 나무들로 이렇게 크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크게, 이렇게 크게. 자, 이렇게 크게 만들었어요. 아, 저기를 보면 바람이 너무 세서 바람막에도 저걸 내리면 바람막이가 가능하거든요. 그리고 또 변한 거, 왕, 여기도 화덕이 바뀌었죠. 어, 전에는 좀 높아서 음, 비효율적인 화력이었는데 이제 효율적으로 화력을 시키고, 여기도 짜자자잔 굴뚝을 설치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바뀌었어요. 그리고 보조 주방 여기도 이렇게 해놨고, 그래서 이제 비가 와도 이제 재래식 화덕을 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장작 이만큼 펴놨어요. 이렇게 펴놨고, 그리고 앞으로는 장작들도 비 안 맞습니다. 자, 안 맞죠? 그리고 여기도 이제 건축자재들 비 안 맞게 해안에서 온 나무들도 이제 여기 보관을 하고 있고요. 이렇게 변했습니다. 세심한 배려가 있죠. 짠!
그리고 바람에 날아가지, 않, 날아가지 않게 이렇게 결속을 했어요. 이렇게 잘못하면 날아가잖아요. 서울까지 날아가면 안 되잖아요. 이렇게 결속을 했는데 요거는 계속 추가적으로 작업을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황도가 밤에 안 들어왔어요. 어제 흑염소 잡으러 갔는데 황도 위치를 찾지 못해서 아마 흑염소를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 빨리 황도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흑염소 잡아놓고서 주인만 기다리는 것 같은데. 아! 그리고 장마철에 이거 짠! 요건 이제 황도 먹인데, 음, 장마철에, 아 장마철이란다. 비 올 때 황도가 두 마리를 잡아놔서 저건 황도 먹이로 비축하고 있습니다. 빨리 황도 찾으러 가야 되겠는데요. 우리 닭들도 굉장히 무럭무럭 잘 크고 있습니다. 부르면 다 와요. 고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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